네, 안녕하세요. 주연박입니다. 어, 탕수육 편 이 부입니다. 제가 이렇게 소스 만들었어요. 그리고 이제 탕수육 만들 거예요. 일단 천사점토로 천사점토 이 정도만. 모양은 별로 그렇게 그다지 많이 크게는 안 할 거니까 알아서 양 조절 해주세요. 해주시다가 이제 색깔 낼 건데 일단 황토색, 그리고 노란색, 그리고 가루쿡 보실 분들은 짜장면 편 맨 첫 번째 편부터 보시는 게 좋으시고, 그리고 미니어처로 제가 이제 갈아탔는데 그 전에 공지 두 번, 첫 번째 공지인가 두 번째, 아, 첫 번째 공지일까? 어, 첫 번째 공지 보시고 꼭 보셔요. 그래야 이해가 가시거든요. 첫 번째 공지 보셔야 해요. 이렇게 해주세요. 네, 노란색도 넣었어요. 해서 잘 섞어주세요. 제가 오늘이 구월 십팔 일인데 오늘부터 쉬잖아요, 학교도. 아, 월, 화, 수, 목, 금, 토, 일 다 쉬는 학교도 있대요. 근데 저희 학교는 재량 휴업일 없이 그냥 월요일, 화요일 학교 나가고 오늘부터 쉬는데 지금 나, 지금 아침인데 여덟 시 반 정도 됐어요. 네, 이런 색 만들어주세요. 어, 또 길쭉하게 대충 해주신 다음에 비율 맞게만, 다음에 몇 등분 해야 할까?
이런 식으로 등분을 내주세요. 너무 작으니까. 크기가 다른 것들과 비해서 너무 작거나 너무 크, 크기만 않으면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세요. 이번엔 가로로 잘랄게요. 제가 요즘 토핑을 만들 시간이 없어요. 찍는 시간도 많이 없는데 이렇게 열두 개 만들었습니다. 다 들어가겠죠? 그래도 크게 만들었으니까. 만드는 방법은 이렇게 동글동글 해주시고 좀 길쭉하게 길쭉하게. 원래 탕수육 모양이 다 똑같진 않은데 그냥 통일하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세요. 통통하게. 이렇게 만들어주세요.
조금 다른 건 모양이 변경돼도 괜찮은데 대충 틀은 비슷하게 해주세요. 왠지 바게트빵 열여섯 개 만드는, 네, 이렇게 다 만들었습니다. 보이시죠? 어, 송충이 같네요. 어. 여기다가 물풀 물풀 좀 붙여주세요. 저는 이거를 그렇게 안 사용하는데 계속 이렇게 흐르네요. 이렇게 잘 골고루 발라주세요. 불. 그래야 탕수육이 잘 붙어요. 다음에 잘 놓아주세요. 열두 개 다 안 놓아질 것 같아요. 제가 이제 다음부터는 집, 집게 같은 거 이렇게 집는 도구 아시죠? 막 치료할 때나 그런 거 손 같은 거 집을 때 일두약품인데 그게 두 개인가 세 개가 있어서 하나는 이거 하는데 쓰려고 해요. 진짜 조그만 걸 많이 만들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시고 조금 더 할게요. 이런 식으로 놓아주신 다음에 이런 식으로 놓아주세요. 꽤 탕수육같이 나왔나요? 마무리. 오! 쏟을 뻔했다. 마무리로 갈색. 탕수육 소스에 많이 넣어준 다음에 이걸로 한 번 더 섞어주세요. 이런 식으로 잘 섞어주세요. 그리고 여기에는 황토색, 이런 색깔로 튀김가루 같이 좀 뿌려주세요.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탕수육.